여러분과 여러분 가정도 동일해요. 한 가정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세요. 한 영혼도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게 오늘 고린도전서가 방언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영으로 기도했던 그 일 때문에 교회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요, 그들은 땅 속에 들어가서도 예배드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게 영으로 기도했던 방언이었었어요. 방언으로 기도하면 내 영이 기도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언도요, 아, 방언도요, 그렇게 interpreting하고 그 방언을 통변하기 시작하면 교회에 유익이 되고 교회 질서가 잡히겠지만, 그렇게 유익이, 아, 그 방언을 그냥 어, interpreting 없이 통변 없이 하게 되면은 그것은 혼자 하라고 그렇게 고린도전서 바울은 지, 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이 방언은, 영으로 기도하는 이 방언은 단순히 영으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십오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으로도 기도하고 마음으로도 기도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방언으로도 우리의 영으로도 기도하시고요. 또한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한국말로 나오고 영어로 나올 때는 그렇게 마음으로 혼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얘기는요, 이 땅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과 혼을 주셨는데 영을 사용하고 혼을 사용해서 방언으로 기도하고 우리의 말로도 기도하는 이 영과 혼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 받으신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에 치우치면 안 되고요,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다 활용해서 이 땅을 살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순간부터 우리가 영으로도 기도하고 마음으로도 기도하고 영으로도 기도하고 혼으로도 기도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일에 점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해요. 영도 사용해야 되고 혼도 사용해야 되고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뜻은 영이신 하나님이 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이 땅에 누군가는 그 영을 혼으로 받아서 이 땅에서 interpreting 했다라는 게 요셉이었고, 그리고 그것을 interpreting 했던 게 다윗, 다니엘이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계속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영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으로만 풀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으로도 기도해야 되고요. 풀어진 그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혼으로도 기도하시고 혼으로도 찬양하시고 마음으로도 기도하시고 마, 생각으로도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혼과 그래서 마음을 동시에 사용하라고 오늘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무리 열심히 풀라고 해석해도 절대 안 풀리는 것은 성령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뜻을 풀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말씀을 보면 이해가 되는 거지 절대로 공부해서 성경은 풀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으로 이야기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영으로도 기도하고 마음으로도 기도해야지 하나님의 지혜의 영이 하늘에서 그 뜻을 풀어서 이 땅에서 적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열쇠가 하나님의 뜻을 풀어서 이 땅에서 그 사용할 수 있는 그 열쇠가 지혜의 영이시고 그 다음에 그게 하나님의 성령의 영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통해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의 지혜로만 열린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부 다 한 sentence로 요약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렇게 어렵고 모르겠는 이유는 영으로 기도하지 않고 혼으로 열심을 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은 이 땅에 분명히 이루어지는데 영으로 그 뜻을 받아서 혼으로 이 땅에 푸는 자들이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적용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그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게 창세기 사십일 장의 요셉이었어요. 바로와 그 신하들이 그가 해석한 그 꿈들을 보면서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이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영에 가, 감동된 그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명철하고 너는 지혜롭다고 얘기하면서 너는 하나님의 영을 가졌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영을 가진 자가 그 영으로 혼적인 이성적인 것들을 그 지혜로, 지혜의 영이신 그 성령을 가지고 지혜의 영으로, 명철의 영으로, 재능의 영으로, 분별의 영으로, 능력의 영으로, 그 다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으로, 지식의 영으로 그것을 풀어서 이 땅에서 적용하는 자들이 바로가 얘기합니다. 다 맡길 테니까 내 집을 관리하라고. 그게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 절입니다. 내 집을 다스리라고. 영으로 기도하기 시작하고요, 그 혼으로 기도하기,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영과 혼을 동시에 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세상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왕을 세우면서 사울에게 성령이 떠나갈 그 즈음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사건들 사무엘상 십육 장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떠났고요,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그날부터 임했어요.
성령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혼적으로 사울은 그때부터 악신에 시달리면서 그가 죽는 날까지 사십 년 동안 혼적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머리 두통 아프고 그렇게 악신이 임하는 그 사울은 하나님 없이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왕위를 유지했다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모세에게 난 더 이상 너네들이랑 같이 가나안 땅에 안 가겠다고. 대신 천사를 보내서 그 너의 모든 행적들을 도와줄 테니까 가라고. 모세가 생명 걸고 기도했던 그것은 제발 하나님이 떠나지 말라고 얘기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다윗을 어, 여호와의 성령께서 다윗을 사로잡아 그날 이후부터 그와 함께 계셨다라는 그 성령의 임재가 그 아들에게 다윗에게 임했을 때 하나님께 가장 유일하게 그가 밧세바를 범하고 기도했던 시편 오십일 편에 뭐라고 나오냐면 나를 주 앞에서 또 쫓아내지 마시고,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입니다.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말라고 기도했어요. 다윗은 자기의 왕위가 유지되던 이유는 유일하게 하나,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 성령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했던 것입니다. 다 버릴 테니까 성령만 떠나가지 말라고. 그러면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혼적인 것이 아니라 자기가 평생 살아왔던 하나님과 예배드렸던 영으로 예배하고 혼으로 예배했고 영으로 찬양하고 그 마음으로 찬양했던 그것이, 그것만 있으면 이 땅에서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서도 항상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는 그 비밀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만 있으면 하나님의 하늘에서 이룬 뜻을 이 땅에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 가져가시라고. 왕위가 없어지고 왕권이 빼앗겨도 하나님 성령을 거두지 말라는 그 고백은 철저하게 애저, 애절하게 했던 고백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이 있을 때, 그럴 때 혼적인 나의 명철과 능력이 작동되는 것입니다. 그 지혜의 영을 우리가 지난주에도 계속 나눴었는데 잠언 팔 장에 지혜가 자기를 이렇게 introduce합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나 지혜는 그 곳간에 채우려. 아멘. 지혜가 지혜, 아, 잠언 팔 장에 자기를 스스로 설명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혜와 명철과 지식과 근신과 여호와를 경외함과 계략과 지식과 재물과 공의와 그리고 또한 그 곳간을 채우겠다고 얘기하는 이 지혜는요, 이십이 절부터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는 시작했던 그 태초 전부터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삼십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 곁에서 창조자가 됐다라는 것은 craftsman, 가장 숙련공이 돼가지고 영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하늘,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지혜가 이 땅에서, 지혜의 영이 이 땅에서 이 온 세상을 창조자로서 같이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같이 창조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이 창조자의 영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릴 때 사용하시고 창조할 때 사용하시고, 그리고 이 영이 누구한테 주셨냐면 예수 그리스도께 주셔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창조자로서, 그리고 지혜의 영으로서, 그 다음에 여호와의 영으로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실 때 사용하셨던 것이 바로 이사야 십일 장 이십이 절에 얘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곱 가지의 영인 것입니다. 이 땅을 창조할 때도 지혜의 영으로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곱 영으로서 하나님의 영으로 그 뜻을 말씀하신 것을 지혜가 다 순종해서 이 땅을 창조했고요. 이사야 십일 장 이 절 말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사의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거라고 얘기하는 그 다시 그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서 이 절과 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위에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이 임했는데 그 여호와의 영은 일곱 가지의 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 일곱 가지 영은 계시록 사 장 오 절에도 나와요. 하나님의 일곱 가지 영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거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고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 땅에서 그렇게 비유로 설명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예수를 따라가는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매일매일 예수만 밟고 나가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이 영적인 것을 가지고 이 세상 혼적인 것들을 적용해서 이 땅에서 숨겨진 것들은 드러내고 하늘의 것들은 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혜를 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얘기하는 counsel과 마이트이 능력인데요. Counsel은 direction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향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냥 방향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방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 마이티라고 얘기 표현하고 있는 이 모략과 재능은요, 실질적으로 혼적인 마, 이 혼적인 것들을 다스려서 이 땅에서 일이 되게 하는 것들이에요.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분명히 이 모략과 재능의 영으로서 그 방주를 지었고요. 그 다음에 성막을 지었을 때 브살렐과 올리비암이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신이 임했을 때 이들은 그 신 중에서 특별히 모략과 재능의 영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향성과 direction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설명과 그 다음에 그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과 파워와 마이티를 가지고 그 일들을 임했던 그 영은 성령이었어요. 일곱 가지의 그 하나님의 영들을 여러분들이 영이 사용돼서 마음과 혼과 그 다음에 생각 가운데 적용하기 시작하면 wisdom과 understanding이 여러분들 안에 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 시작하고요. 하나님의 질서와 법칙이 원리가 여러분들 안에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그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날리지라는 이 지식의 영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지식이에요. Wisdom과 understanding이 하나님의 뜻을 여는 열쇠라고, 그 다음에 그것을 깨닫는 열쇠라고 생각하면 이 날리지는요, 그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서 하나님이 왜 이 뜻을 나에게 주셨는지 풀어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이 counsel, counsel, counsel과 이 마이티 이 두 가지 영은 우리가 혼적으로 받아들여서 직접 일들을 감당하고 능력이 가지고 일을 했을 때 잠언에서 얘기한 것처럼 계략과 지식과 명철이 내 능력이 있음으로 하는 이 능력이 하나님의 영이 혼적으로 바뀌어서 이 땅에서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곳간을 채우게 하세요. 부귀와 장구한 재물과 공의가 다 내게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그렇게 곳간을 채우고 하나님이 상급으로서 이 땅에 채워줄 그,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준비하고 계세요. 저 하늘의 곳간을 이 땅에 누군가가 갖고 와서 풍족하게 누리길 원하시고 계신다고요. 보상하시는 하나님은 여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것들을 혼적으로 convert할 수 있는 그 능력과 훈련을 하나님 안에서 움직이기 시작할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임하는 거예요.
그동안, 그동안 많이 많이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선포했고 하나님의 뜻도 얘기했고 하나님의 영도 얘기했는데 결국은 이 한 sentence로 우리가 묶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 이 땅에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누군가는 그 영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 한 명이 일어나서 하늘의 하나님의 뜻을 이 일곱 가지 성령을 가져다가 이 땅에다가 적용해야 돼요. 풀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풀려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그 순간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 원형이 이 땅의 모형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게 성막이었어요. 그것을 진짜 하나님 퍼머넌트하게 짓고 싶다는 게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원했던 그 마음이었고요. 영적인 것을 혼적으로 바꾸는 장소가 마음이고 생각이기 때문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영적인 생명이 우리 마음속에서 혼적으로 convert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만 여러분들이 진짜로 실질적으로 적용하기 시작하면 세상에 무서울 게 없고 심지어 세상 사람들이 여호와의 신이 너한테 있다고, 하나님의 지혜가 너한테 있다고 그러면서 모든 열쇠를 여러분들에게 맡길 줄 믿습니다. 그게 성경이에요. 그것을 증거한 게 하늘의 뜻을 가져다가 이 땅에다가 하나님의 영으로 풀어서 이 땅에 적용했던 모든 자들이 다윗도 그랬고 오늘 함께 읽었던 요셉도 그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될 줄 믿는 여러분들, 그러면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따라야 돼요. 하나님 뜻에 목숨 걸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스스로 풀려지지 않아요. 영과 혼을 모두 사용해서 이 땅에서 살기 시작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일곱 영 성령을 내 영 안에 항상 내 앞에 모시고 내 오른쪽에 항상 동행해 달라고 기도했던 그 시편 기자의 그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구했던 것처럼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은요, 이 땅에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안 하면, 여러분들의 창조 목적을 안 하면 그것은 빵꾸난 듯이 그냥 비워져요. 하지만 누군가가 그것을 다시 채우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거예요. 성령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그렇게 중보하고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영 없이 이 땅을 살아가기로 작정했다면 그들은 정말 열심히 열심히 노를 짓는데 앞으로는 안 나가고 계속 뒷걸음질 할 거예요. 미친 듯이 열심히 세상적인 방법을 쓰는데 하나도 앞으로 가지 못하는 이유는 방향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요. 영을, 하나님의 영을 사용하지 않고 혼적인 것만 교회도 다 열심히 다니는데 그렇게 안 풀리는 이유는 방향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요. 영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뜻에 관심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맨날 넘어진다고 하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뜻대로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그 뜻이 내 안에 무엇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찾지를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죽했으면 저 같은 사람 불러다가 하나님께서 창조 목적 학교 하라고 그랬겠어요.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저 불러다가 제발 하나님이 생명 주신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있다고 그거 외치라고 부르셨겠어요. 크리스천 비즈니스맨으로 서원했던 저는 돈 벌려고 크리스천 비즈니스맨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뜻이 그거기 때문에 크리스천 비즈니스맨이 되는 거지, 하나님의 그 뜻이 다른 거라면 그거 하면 돼요. 그게 그, 그 세상적인 것들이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있다라는 것을 결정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준비시키세요. 훈련시키세요. 그것을 영과 혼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이 하늘에 있는 것을 이 땅에다 갖다 쓸 수 있도록 혼과 그 마음과 생각을 같이 움직이게 훈련시키세요. 누군가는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기로 작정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한평생 다윗을 통해서 이루셨던 그 하나님의 뜻, 그것을 보면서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고 얘기했고요. 내 뜻을 다 이룰 거라고 얘기했던 그 다윗, 그것은 그냥 교회 다녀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하나님 뜻 외에는 다른 거 안 하겠다고 작정하는 그 순간, 다니엘이 작정했고요, 다윗이 작정했고요, 성경에 있는 히브리, 그 히브리서 십일 장의 모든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 뜻 바라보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 영적인 것들을, 그 영들을 가져다가 이 땅에 적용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책임지셨어요. 보상하셨어요. 그 보상은 여기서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서 끝날, 영원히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강청기도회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는 게 강청기도의 전부였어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결단하고 결정하기 그 길로만 가기로 시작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으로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풀어질 줄 믿습니다. 반주해 주시고요. 이 시간에 찬양 드리고 원장님 나와주셔서 기도해, 기도해 주실, 아, 중보 기도해 주실 텐데 정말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의 뜻을 다 구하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을 받으셔야 돼요. 혼적으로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안 되는 것들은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발 딴짓하지 말고 삽질하지 말고 하나님 뜻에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초점을 맞추세요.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그거 안 하면 하늘나라 하나님 앞에 가서 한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창조 목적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다 부어주십니다. 곳간문 열어주시고요, 필요한 리소스 다 채워주시고요, 하나님의 물건과 영권과 사람을 다 보여주셔서 그 길을 갈 수 있게 밀어주세요. 그게 안 보이니까 계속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학원 다니고 시험 문제 푸는데 그게 인생의 답이 아니에요. 하늘의 뜻에 초점을 맞춰지게 되면 불필요한 것들을 안 해요. 세상적인 혼적인 것들을 안 해요. 왜냐하면 그 시간이 없, 아깝기 때문에, 그거 할 시간과 여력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기억하셔야 돼요. 이, 이 우리가 기도하는 이 때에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는 그 한 명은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께 그 마음을 갖고 와서 하나님 뜻을 받아가는 그 한 명을 찾고 계세요. 영혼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고요. 영혼 살리기 위해서 하루 종일 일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셨어요. 우리는 예수 밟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영, 영혼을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돈을 갖고 많은 재물을 가져도 영혼을 위해서 투자하지 않으면 그것은 다 헛거예요. 방주를 지은 이유는 한 명이라도 더 그 방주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셉이 각 지역마다 곳간을 지은 이유는 칠 년 환란 동안에 한 영혼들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수많은 하나님의 복음 선교자, 수많은 하나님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에게서 지혜의 영을 받아서 나라를 다스리고 기업을 운영하는 이유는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게 카운트가 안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뭐 하다 왔냐고 얘기하십니다. 기도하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 뜻만 붙잡게 하시고요, 하나님의 영을 사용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그것 그대로 매 순간 다른 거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성령 안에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훈련시키세요. 영을 가져다가 혼에다가 적용하는 거. 혼과 영을 동시에 사용해서 여러분들의 직장 일을 하게 하는 거. 혼과 영, 마음을 사용해서 여러분의 기업을 운영하게 하는 거. 그거가 되면 요셉과 같이 부호가 되고요. 다, 다윗과 같이 온 땅을 다 이루, 아, 정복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왕이 되고요. 그렇게 우리는 대리 통치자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그 일곱 가지 영을 가지고 오늘 그렇게 우리가 이 찬양 드리고 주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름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이름은 띄어지고 예수 이 그리스도만 우리 이름표가 돼서 나아갈 때 그때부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자꾸 내 이름 드러내지 마시고요. 자꾸 내 것 주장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것만 하시길 바랍니다. 찬양합니다.